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3월 18일 국내 증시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 오후 시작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보합세를 유지를 했는데 장 막판에 무려 4.86%나 하락을 하면서 1600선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상승세를 보여주었지만 장 막판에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무려 5.75%나 하락을 하면서 500포인트가 무너졌는데요. 지금 이쯤 되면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차트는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VIX 공포지수가 2008년 금융위기 그 이상을 지금 상회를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느끼는 공포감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 이상으로 우리가 공포감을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9시에 장이 개장하고 마감이 되면 요즘 같은 주식시장에서는 매일 4%, 5% 이렇게 하락을 하잖아요. 그리고 전날 미국 증시가 상승을 했다고 하더라도 국내 증시는 미국 증시의 영향을 받지 않고 오히려 흘러내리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다고 하더라도 국내 증시는 상승하는 경우가 있고, 이처럼 세계 증시가 굉장히 변동성이 커졌고 어쩌면 2008년 그 이상의 증시의 위기가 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차트를 보는 것은 이젠 큰 의미가 없어졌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고, 하루빨리라도 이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기만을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제가 며칠 전에 47,000원 라인을 의미 있는 저항대와 의미 있는 지지선 역할을 해주었기 때문에 여기가 얼마나 지지를 받는지를 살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지금 보기 좋게 이 지지선을 뚫고 내려왔죠. 그리고 월봉으로 보게 돼도 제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60개월 선을 여러 번 터치를 하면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60개월 선을 의미 있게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때문에 지금 47,000원 라인이 무너진 이 시점에서는 여기 60개월 선에 해당되는 4만원 라인까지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염두를 해두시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더 이상 차트가 큰 의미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때문에 내일장에서 증시가 오를까 내릴까 이런 것을 판단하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코로나 사태가 언제쯤 해결될까 이런 것을 먼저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코로나 사태는 시간이 지나면 해결은 될 거예요. 이건 누구도 부정을 할 수 없는 사실이고, 다만 기간이 걸릴지라도 언젠가는 해결이 된다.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 경제도 다시 회복이 되고 글로벌 증시도 회복이 될 것이다. 이거는 어떤 경제학자든 워렌 버핏이든 누구한테 얘기를 해도 아마 공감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가가 많이 내려왔다고 해서 매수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 매수를 할 때 업종별로 신중함을 가해서 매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 지난 1월 20일에서 3월 13일 약 두 달간이죠. 우리나라 코스피 증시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는 동안에 업종별로 어떤 종목들이 더 많이 하락을 했고 덜 하락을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모든 업종이 다 이렇게 마이너스 8%에서 마이너스 35%까지 큰 하락을 보여주었어요. 하지만 그래도 각 업종마다 덜 빠진 종목이 있고 크게 빠진 종목이 있는데, 지금 이 타이밍을 기회로 여러분들이 매수의 타이밍을 잡고 계시다면 오히려 저는 업종 중에서도 덜 빠진 종목들을 추려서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많은 분들이 이런 하락장 속에서 크게 빠진 종목일수록 나중에 증시가 회복될 때 또 크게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생각은 솔직히 굉장히 위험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종목이 나름대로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덜 빠졌다고 한다는 것은 외국인과 기관이 그만큼 여기 조선이나 에너지, 건설 이런 종목들에 비해서 덜 빠져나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기회를 추가 매수 기회를 노리신다면 의료, 소프트웨어, 화학, 통신 서비스 이런 종목을 중점적으로 매수 기회 관점으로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VIX 공포지수가 08년도보다 지금이 훨씬 높다고 이렇게 수치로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2008년 이후로 경기 침체가 시작됐다는 기사들도 굉장히 쏟아지고 있어요. 코로나 사태가 초기에만 하더라도 경기 침체까지는 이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런 기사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모두 경제학자들이 경기 침체 시작됐다 판단, 경기 침체 진입 확률 90%, 글로벌 경기 침체, 경기 침체, 미국 경제 단층적 하락 전망, 이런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트럼프도 미국인에 $1,000씩 주겠다 이런 발표까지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08년도와 비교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08년도만 하더라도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었지만 그래도 우리가 지금만큼 각 나라에서 유동성 자금을 풀어서 국민들에게 나눠준 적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태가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하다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되고, 08년과 IMF 그 이상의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주가의 차트를 보는 것이 크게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지금 이 차트, 이것을 집중적으로 보시고 나중에 이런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되었을 때 어떤 업종들을 중심적으로 우리가 상승을 생각해 볼 수 있는지 판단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마스크 관련주 같은 경우에 이런 종목들을 잘못해서 들어간다고 하면 그런 실체가 없는 종목들은 한번 들어갔다가 된통 당할 수가 있거든요. 최근에 이런 종목이 있었잖아요. 50이라는 종목 아시죠? 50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 관련 대장주로 엮여가지고 1월달과 2월달에 엄청난 시세를 보여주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3,400원이었던 50의 주가가 9,600원까지 올라간 다음에 다시 잠깐 조정을 보이고 12,000원까지 올라갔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마스크 관련주로 50을 대장주로 생각했을 거예요. 저도 마스크 관련주를 매수를 하진 않았지만 50, 웰크론 이렇게 두 가지를 마스크 관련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엄청난 기사가 하나 나왔더라고요. 자, 실제로 50은 지난 1월 중순부터 모나리자, 깨끗한 나라, KM 등 마스크 관련주 8개사로 묶였지만 생산을 한 적이 없다. 충격적이지 않나요? 마스크 관련주로 엮여서 사람들이 너도나도 매수를 했었는데 마스크를 생산한 적이 없대요. 이어서 읽어볼게요. 50 재무 담당 직원은 마스크를 생산하지 않고 외부 공장에서 일부 물량을 받아서 판매한 적이 있을 뿐이라고 설명했다. 이 관계자는 50이 생산하는 친환경 접착제가 마스크 생산에 쓰이는 일도 없다고 덧붙였다. 한마디로 작전 세력이 개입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니, 어떻게 마스크를 생산하지도 않는 업체에서 마스크 관련주로 포장이 되고 이렇게 주가가 3,430원에서 12,000원까지 4배가 오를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주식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실체가 없는 종목들에 들어가서 물려서 마음고생을 하실 게 아니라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카카오 등등 꾸준히 실적을 내고 있고 펀더멘탈이 흔들리지 않은 업종, 회사 이런 쪽에 집중을 하시고 매수 포인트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되고 우리나라 경제, 글로벌 경제, 금융 이런 모든 것이 상승으로 turnaround 할 때 이 앞서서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덜 빠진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 위주로 상승이 더 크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지금으로서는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기다려야 할 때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하락률을 떠나서 여기 업종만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상위권에 있는 거는 미래 먹거리, 성장성이 있는 업체들이에요. 하지만 아래에 있는 것들은 성장성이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보험, 은행, 조선, 건설 이런 업종들은 지금 몇 년째 성장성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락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고, 반면에 100세 시대, 고령화 시대로 인한 의료, 소프트웨어, 화학, 통신 이런 거는 우리나라의 미래지향적인 산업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락폭에서도 이렇게 비교적 적은 폭으로 하락을 보여준 것이고, 나중에 이 코스피 지수가 회복이 될 때도 가장 주도주로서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 주가가 3만원대로 올 것이다, 2만원대로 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물론 얼마까지 내려올지는 저도 모르고 신도 모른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단 하나 중요한 것은 펀더멘탈이 훼손되지 않은 회사고 앞으로의 우리 산업을 주도할 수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 버티고 기다린다면 비록 시간은 지날지라도 반드시 매수가 이상의 기회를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요. 반대로 매수 진입을 하시려는 분들은 언제가 바닥인지는 그것은 워렌버핏도 모르고 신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수 시점을 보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세계 증시와 글로벌 경기 침체 그리고 코로나 사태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삼성전자를 매수하실 분들은 조금만 더 관망을 하신 다음에 매수 기회를 잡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